시선을 확 잡아올린 듯이 머릿속이 멍해. 자연스레 내게 끌린 듯이 걸음이 널 향해. Hey girl, 주위를 봐봐. 강렬을 탐내는 걸. Hey girl, 그대로 날 훔치듯 바라봐줘.
귀여운 미가 넘치는 그런 뭔가 어, 어리고 귀여운 아이들의 이제 그런 그룹의 이미지가 강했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좀 저희가 이미지 변신을 하려고 어, 안무도 뭔가 좀 더 파워풀하게 어, 하고 싶어서 더 맞춰보고, 그리고 안무 이제 짜신 안무가님이랑도 어, 많은 상의 끝에 계속 계속 수정을 해내가면서 뭔가 좀 더 성숙해진 헤일로로 보여드리기 위해, 헤일로로 비춰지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했습니다. 또 많은 신인분들이 나오시고 인기 많은 다른 분들이 나오시면서 굉장히 초조했던 거는 사실입니다. 저희도 나이도 있고 어 뭔가 이제 하루하루 지날수록 초조했던 건 사실인데, 그래도 이제 기다려주시는 팬분들 그냥 믿고 계속 계속 그냥 연습하고 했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별다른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별로.
저희도 많이 놀랬고, 근데 하지만 그거는 사실대로 그런 저희가 뭐 나간다는 그런 오보였었고요. 그리고 저 이제 제가 이제 친한 이제 동생 중에 뭐 뉴이스트 분도 여- 그거 데뷔를 하셨지만 연습생 신분으로 나갔지만 또 제 친한 그 핫샷이라는 이번에 워너원 중에 한 명 된 성훈이라는 그 친구가 있는데, 제가 그 친구를 보면서 이제 그 성훈이도 데뷔를 했지만 어 이렇게 꾸준하게 활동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 그렇게 워너원 프로듀스 백일에 나가서 그렇게 빛을 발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일단 그 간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제가 형이지만 그런 동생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, 일단 저희 이번 앨범에 있어서 저희들이 확실한 자신이 있었고 저희들이 처음으로 변화하는 거고, 그래서 저희 여섯 명이 좀 이번 변화에 대해서 많이 자신감이 있었어가지고 저희들이 이번.